안녕하세요. 영자C 채널입니다. 오늘은 엑셀의 함수 중에서 index와 매치 함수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index와 match 함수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간단하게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index는 그 안에 있는 인수값이 array, 행번호, 열번호 이렇게 세 개의 인수가 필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array라는 부분은 참조 데이터가 저, 점수별 등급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는 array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지금 행번호를 나타내는 이 열에 있는 H열과 열번호를 나타내는 O행의 이 부분은 범위로 지정하지 않고 이 부분만 우리가 배열로 취급합니다. 그러면 육십팔과 칠십오에 대한 것을 등급표를 찾기 위해서는 육십팔은 영에서 육십 전까지는 일 행을 나타내는 거고요. 육십에서 칠십 전까지는 이 행을 나타내기 때문에 행으로는 이 행이 되고, 그 다음 칠십오는 영어가 되니까 영어는 열번호가 되겠죠. 그러면 영에서 육십 전까지는 일 열이 되고 육십에서 칠십 전까지는 이 열이 되고 칠십에서 팔십 전까지는 삼 열이 되기 때문에 중급 일이 나옵니다. 그거를 함수로 쓰자면 index 해주시고요. 그리고 배열은 이 부분만 우리가 배열로 선택을 하셔야 되고 에프 사로 절대참조 해주시고 이와 삼을 써주신다면 결과값이 중급 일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다른 행에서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매치 함수를 가지고 사용해야 되는데요. 매치 함수에 대한 설명을 하자면 매치하시고, 매치하시고 여기서 lookup value는 수학 점수에 있는 육십팔을 셀을 클릭하시고 수학이 있는 곳에 lookup array인 이 부분을 우리가 범위로 지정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절대 참조해서 에프 사 키를 눌러주시고 그 쉼표 찍고 일, 영, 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참조하는 데이터가 오름차순으로 되어져 있으면 일을 써주시고요. 텍스트로 되어져 있으면 영을 써주시고 내림차순으로 되어져 있으면 마이너스 일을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름차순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일을 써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이의 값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른 우리가 행번호도 한번 찾아볼까요? 그러면 사 행, 오 행, 일 행, 삼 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영어 점수에 대한 것을 우리가 찾아보겠습니다. 영어 점수는 이 부분을 우리는 array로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는하시고 match, match 영어 점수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lookup array는 이 부분이 우리가 lookup array가 되겠죠. 그 다음 절대참조 해주시고 오름차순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일을 써주시고 가로 닫고 엔터 쳐주시면 삼 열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인덱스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에다가는 이 함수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삼 열에다가는 여기 있는 이 함수 값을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눠서 해봤고요. 이거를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보면 인덱스 해주시고 배열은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해주시고 절대참조 해주시고 그 다음에 행번호는 다시 매치, 그 다음 수학이 행번호를 결과값으로 나와야 되니까 씨육을 셀을 선택했고요. 그 다음 쉼표 찍고 수학을 참조해야 되는 부분은 이쪽이 lookup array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블럭 지정했고 다시 에프사로 절대 참조해 주시고 오름차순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일을 써주고 가로 닫고, 그러면 행번호는 끝났고요. 이번에 열번호를 해보겠습니다. 열번호도 마찬가지로 매치해 주시고요. 열번호는 영어 점수니까 영어 점수를 클릭해 주시고 다음에 lookup array는 이 윗부분에 있는 오열에 있는 이 부분이니까 이 부분을 블럭 지정해 주시고 쉼표 찍고요. 그 다음 그 전에 절대 참조 해 주셔야 되겠죠. 절대 참조 해 주시고 쉼표 찍고 오름차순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일 써주시고 가로 닫고 하면 매치가 끝났고 인덱스에 가로가 안 닫혀 있으니까 가로 닫으시면 결과값이 중급 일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점수 등급표에서 각각의 회원들의 등급을 이렇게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치에 대한 것은 숫자를 위치에 대한 것을 반환하는 것이고 인덱스는 그 행번호와 열번호를 가지고 결과값을 나타냅니다. 여기까지 인덱스와 매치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